토니 로빈스. 거인을 깨우는 행동원칙 삼. 기준을 올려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의 내 삶, 내가 원하는 만큼 성장했고 내가 꿈꿔온 모습에 가깝나요? 아니면 어딘가 부족하고 아쉬움이 남고 이 정도면 됐지 하며 스스로를 설득하며 살고 있나요? 토니 로빈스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허용한 최소 기준의 수준에 머문다. 이 문장 속에 우리 삶을 바꾸는 모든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기준이라는 보이지 않는 선. 우리는 누구나 스스로 허용하는 최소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기준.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피곤하니까 그냥 쉬자. 운동은 내일. 하지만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하루 삼십 분 운동은 내 삶의 기본값이야. 돈에 대한 기준. 어떤 사람은 적당히 빚지고 사는 게 당연하지라며 부족한 상태에 안주합니다. 다른 사람은 내 자산은 매년 늘어난다라고 명확히 기준을 정합니다. 관계에 대한 기준. 대충 맞춰가며 살면 되는 거지 라며 감정 소모를 당연시하는 사람도 있고, 존중이 없는 관계는 내 삶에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준이 낮으면 그 한계 안에 갇혀버립니다. 기준이 높아지면 삶이 자연스럽게 끌려 올려집니다. 기준이 곧 운명입니다. 기준이 왜 이렇게 강력할까? 기준은 단순한 목표가 아닙니다. 이 정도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 라는 나와의 약속입니다. 목표는 되면 좋겠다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기준은 반드시 그래야 한다의 영역입니다. 목표는 선택이지만 기준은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기준 이하의 삶은 거부합니다. 그래서 기준이 높아지는 순간 우리의 행동과 선택도 달라지게 됩니다. 기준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일. 과거 경험. 이. 주변 환경과 사람들. 삼. 반복적으로 느껴온 감정. 특히 어린 시절의 결핍이나 실패는 기준을 낮추게 만듭니다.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우리 집은 원래 이 정도야. 난 운이 없어서 안 돼. 이렇게 누군가가 만든 기준, 환경이 준 기준에 평생 갇혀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토니는 말합니다.
그 기준은 네가 선택한 것이 아니었다면 지금 바로 바꿀 수 있다. 기준을 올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 선언. 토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준은 선택이 아니라 선언이다. 바꾸는 순간은 딱 한 번입니다. 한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나는 이런 삶을 더 이상 허용하지 않는다. 가난을, 폭식과 무기력을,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를 지금 이 자리에서 딱 한 번 선언하면 됩니다. 기준을 유지하는 방법. 원칙 일. 아주 작은 증거를 매일 만들기. 하루 일 퍼센트라도 성장한 증거를 쌓습니다. 작아도 됩니다. 중요한 건 누적입니다. 원칙 이. 환경을 기준과 맞추기. 나를 끌어내리는 환경을 정리하고 나를 끌어올리는 시스템을 구성합니다. 침대 옆에 운동복 두기. 매일 투자 자동이체 설정. 비난하고 부정적인 사람과 거리두기. 사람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의 힘으로 성공합니다. 토니 로빈스의 기준 선언. 가난한 청년이었던 토니. 냉장고에 먹을 것도 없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단 한 문장을 외쳤습니다. 나는 평범하게 살지 않겠다. 내 삶의 기준을 높인다. 그 선언이 토니 로빈스를 만든 순간입니다. 일 년에 수만 달러 벌던 청년이 하루에 수십만 달러를 버는 인물로, 한 가정의 행복을 변화시키던 청년이 전 세계 수억 명의 삶을 바꾸는 리더로 바뀐 건 단 하나, 기준이었습니다. 기준을 올리면 세상도 당신을 다르게 대한다. 기준을 올린 사람에겐 기회가 모여듭니다. 왜냐하면 스스로를 소중히 대하는 사람에게 세상도 존중을 보내기 때문입니다. 기준을 선언하는 순간 뇌는 행동을 바꿉니다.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뀝니다. 습관이 바뀌면 정체성이 바뀝니다. 정체성이 바뀌면 운명이 바뀝니다. 지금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러분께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아래 댓글에 딱 한 줄만 남겨주세요. 내가 오늘 올릴 기준은 이것이다. 예를 들면 나는 하루 삼십 분 운동은 무조건 한다. 나는 수익의 십 퍼센트를 미래에 투자한다. 나는 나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를 끊는다. 나는 내가 원하는 인생을 선택한다. 그 한 문장이 당신 인생의 최소 기준을 바꿉니다. 지금 그 선언이 당신 안의 거인을 깨우는 첫 신호가 될 것입니다. 토니는 말합니다. Standards change everything. 기준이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뀐다. 오늘을 기준 삼아 당신의 삶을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세요. 당신의 기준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바로 지금 시작되었습니다.